안녕하세요, 화수당입니다.
네, 선생님 또 반갑습니다.
네.
선생님 이거 좀 난처한 질문 하나 해볼까요?
어, 매번 해요, 난처한 질문은.
<laughs> 될 때까지 비는 무당 화수당입니다 라고 하세요.
네.
그게 무슨 뜻이에요, 선생님?
말 그대로요.
음, 선생님이 될 때까지 빌, 빈다. 그러면은 빌어서 된다는 말씀이신데.
우선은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에요.
고.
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. 어떻게든 뭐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온 거잖아요.
음, 네네.
가만히 있는데 내가 갑자기 하수구에 뚝 빠질 리는 없다는 얘기죠. 무슨 그 전에 무슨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온 건데, 그 상황을 조금만 바로 잡아주었을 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보인다고 하면 제가 신령님한테 매달리는 거죠.
될 때까지 비는 거, 그런 거잖아.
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길을 잘못 들어서 문이 이쪽에 있는데 벽이 문인지 알고 밀고 앉아 있다는 얘기예요.
음. 음. <laughs> 그, 네, 그러니까.
아닌 길을 간 거지. 어, 그럴 때는 그 길을 다시 잡아서 어, 문 쪽으로 가게끔 만들어주는 게 저희 신령님인 거니까.
음, 아, 그래요? 그렇게 말씀하신 얘기가 빠르다.
예. 예.
아,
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신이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
음,
우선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빌기 전에 이건 안 된다고 딱 말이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요.
음, 음.
그거는 어떻게 할 도리가 없는 거죠.
음. 그러니까 일단은 와서 선생님이 됩니다 하는 건 이제 거의 확신을 갖고,
그러니까 제가 끝까지 가는 거죠.
아, 음, 선생님도 된다는 확신이 있으니까.
예.
그건 그 이유는 신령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, 그쵸.
그럼요. 예.
어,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. 그러니까 그런 확신이 있고 선생님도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고 제가 집에 믿음으로 따라온다면 되는 거잖아요, 또.
음. 음. 그럼요. 그게 이제 물론 시간의 차이가 이, 있을 수는 있어요.
음, 음.
그 자체가.
그래서 선생님이 될 때까지라는 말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수 없으니까.
그래서 저희 제갓집한테 늘상 얘기해요. 본인들 자체가 신령님을 등을 지지 않는 이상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절대 등을 지지 않는다.
음. 음, 그래, 선생님 그 말씀 많이, 많이 하셨었어.
네.
아, 오늘 요 질문이 조금 당돌하고 <laughs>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궁금해 하실 것 같아.
선생님, 선생님한테는 좀 신뢰가 되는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네.
예. 네, 아니에요. 궁금해 할 것 같아. 저도 어떨 때 보면은 늘상 그래요. 할머니가 된다고 하니까 계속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면 할머니, 할, 할머니, 그러면 할머니하고 나하고 사기꾼 되는 거라고.
음,
이러면 안 된다고. 우리, 우리 지금 사기꾼은 되지 말자고.
음,
저 늘상 그래요. 어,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를, 물론 할머니, 할아버지는 재수롭죠.
음,
하지만은 우리 할머니, 할아버지 믿고 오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점집에 왜 오겠어요? 인간의 힘으로 안 되니까 오죽하면 신의 힘을 빌려, 빌려보자고 오는 거잖아.
네네. 음,
어, 그러는데 거기에서 무조건 신의 공수가 아닌 인간의 공수로 남발을 해서, 요즘에 또 언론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나오잖아요. 어, 그거는 솔직히 좀 아니라고 봐.
음, 네.
왜냐면 저도 점사를 보면서 이제 이런 일이 있었다, 저런 저런 일이 있었다 많이 듣는단 말이죠.
음, 오시는 분들은 신령님을 의심하지는 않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앞에 앉아 계신 선생님이 얼마나 좀 양심적이고 제대로 빌어주시고, 어, 영검하시느냐 그거.
그렇죠. 예. 예.
근데 선생님은 그 오히려 신령님한테 저희 사기꾼 됩니다, 이러시면 안 됩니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봐서는 선생님은 그럴 일이 절대 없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 모두가 또 신뢰하시고 믿어주시고, 그래서 선생님이 더 인정받으시는 것 같거든. 음.
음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산천이나 용궁이나 저희 신당에서 좀 기도를 많이 하는 쪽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.
음.
우리 제갓집이 신령님을 그만큼 믿기 때문에 내가 딴청을 필 수가 없어.
음.
신 자체에서 영검을 주는데 내가 그걸 그 영검 자체를 얼마큼 받을 수 있느냐, 내가 얼마큼 깨끗하고 청렴해야지 그걸 고스란히 받을 수 있는 자리에 있느냐가 들어오거든요.
음.
저도 사람이기다 보니까 부정이 들어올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있단 말이죠.
음.
어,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서 내가 신의 소리를 받을 수 있는 자리, 내가 신에서 받을 수 있는 그릇을 자체를 내 자신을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죠.
음, 그러니까 그 영검이라는 거 이제 무당 선생님의 영검, 그걸 이제 선생님의 기도를 통해서 계속 꾸준하게 갈고 닦으시니까, 어, 너무 좋은 말 많이 하는 것 같다.
네. <laughs> 좀, 좀 좋은 말 좀 해주면 안 돼요? 어, 더 일 년에 한 번 들을까 말까인데?
<laughs> 아무튼 열심히 하시는 모습에 모든 분들이 응원하시고 또 신뢰 보내, 전적으로 보내주시고 계시니까. 예.
우선은 제가 저희 신령님 믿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실망감을 주기도 싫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해야지 저도 직성 자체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남한테 뒷소리 듣고 싶지가 않으니까 그래요.
음, 음, 그래요, 선생님.
네.
보시는 분 다 아실 거예요. 네. 오늘 제 질문이 조금 신뢰가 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.
아니에요. 아마 구독자님이 아실 거야. 제일 가려운데 긁어줬다고 피디님 응원해 주실 거야, 아마. <laughs>
그래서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와서 한번 딱 물어보세요. 이거 돼요, 안 돼요? 그래서 된다 그러면은 전적으로 믿고 따라오시면 되고, 아, 안 된다 그러면 또 딴 집 가서 또 물어보시고 <laughs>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저 안 된다면 안 된다고 얘기해요. 네.
네, 선생님 오늘 장시간 얘기 뭐 좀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백일기도 열심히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